안녕하세요, 이원장입니다. 역류성 식도염에서 자주 호소하는 증상 중 하나가 바로 목이물감입니다. 오늘은 목이물감이 생기는 정확한 원인과 그 치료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목이물감이 생겨서 이비인후과를 가면 역류성 식도염 혹은 역류성 후두염 때문에 위산이 역류해서 인후를 자극해서 그렇다라는 소견을 듣는데요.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은데 캑캑 뱉어도 잘 안 나오고 답답하게 목 안에 매달린 느낌이 들죠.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 혹은 후두염 약을 처방받아 먹고 가글도 하고 여러 시도를 해보지만 목이물감이 깨끗하게 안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 처방받는 약은 주로 위산을 억제하거나 위장의 연동운동을 돕는 약인데요. 약을 먹을 때는 목이물감이 조금 줄어드는 것 같다가도 약을 끊으면 자꾸 재발되는 경우를 흔히 보게 됩니다. 목이물감의 원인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실제로 위산이 역류해서 인후를 자극하는 경우가 있고, 두 번째는 스트레스로 인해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지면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, 세 번째는 위장에 담적이라는 노폐물이 딱딱하게 쌓여 위장이 아래로 처지면서 식도를 잡아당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입마름이나 편도결석, 설편도 비대, 후비루 증후군 등 이비인후과적인 원인입니다. 보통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은 이미 이비인후과에 들러 구강 내에 원인이 있는지 검사하고 특별한 이상이 없다는 소견을 들으신 분들이 대부분인데요. 이때는 한의학적으로 구강 외 원인을 치료하게 됩니다. 즉, 위산 역류나 위장의 담적, 자율신경 실조를 바로잡는 한약을 복용하여 치료하는데요. 일명 담적병 치료입니다. 한의학에서는 이 위장의 외벽에 딱딱하게 굳은 물질을 담적이라고 부릅니다. 빨리 먹고 과식하는 등 식습관이 안 좋으면 음식물 찌꺼기가 부패한 노폐물이 서서히 외벽에 쌓이면서 위장이 돌처럼 굳어지는데 이것이 담적입니다. 따라서 연동운동이 떨어지고 위장벽에 있는 수많은 분비세포들, 면역세포들까지도 제 역할을 못하게 되어 소화불량부터 가스참, 위산역류, 속쓰림, 목 이물감 등 다양한 증세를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 담적 독소를 녹여 없애고 위장으로의 혈류순환을 강화하며 자율신경 밸런스를 맞춰주는 한약을 복용하면 목 이물감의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원인이 한꺼번에 해결되며 목 이물감이 경감되고 호전되는 것이지요. 이때 한약을 복용하면서 식습관을 철저히 교정해야 하며 한의원에 오셔서 특수 초음파 치료와 위장 경혈에 주입하는 약침 치료를 주기적으로 받는다면 더 빨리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목 이물감은 꾸준히 담적 치료를 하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